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물이 많이 빠졌죠? 확실히 어, 그 많은 비를 맞았으니 물이 안 빠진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우리 집 다육이들은 오는 비, 많은 비를 다 맞았어요. 비가 얼마 안 올 줄 알았는데 정말 많이 왔어요. 비가. 어, 요 로잔나 좀 보세요. 이게 살도 없고 그냥 얇았었거든요. 근데 통통해지고 어우, 진짜 예뻐졌네요. 손톱도 길었어요. 제 손톱이 없었는데. 요 멀로들 많이 컸다. 어우, 얘 큰 거 보세요. 세상에, 이 자구들도 엄청 커졌네. 아유, 이뻐라. 아유, 돌덩어리들이야 전부 다. 얘만 자구가 났어요. 얘네들은 괜찮 안 났는데 신기하죠? 음, 오렌지 멀로들이 옆에, 옆에서 이렇게 자구가 잘 나는 것 같진 않던데. 어, 너무 많이 커져가지고 예쁘네요. 와, 진짜 딱딱한 게 너무 예뻐요. 딱딱하니까 자꾸 만져보고 싶어요. 세상에, 아주 예뻐졌네요. 어, 이것 좀 보세요. 이거 이 미국 마리아인데, 어, 이건 색깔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피멍처럼 이렇게 얼룩덜룩하네요. 완전 피멍도 아니에요. 뭐 희한한 색깔이네 또. 어떻게 이런 색깔이 되지? 참, 많은 비가 애들을 변화를 시켰네요. 요, 요 호빗땅인 요것도 많이 자랐네. 그래도 하엽도 이렇게 하엽, 하엽들도 생기고, 속에 요거, 요거 여기 있는 것도 조금은 커졌네. 그래도 요런 모습으로 요런 데도 자구들이 좀 있고, 색깔 요것도 좀 빠졌어요. 굉장히 진했었는데, 예, 빠진 모습이에요 이게. 야, 엠보 색깔 좀 보세요. 다 빠지고, 어, 다 빠지고 이런 색깔이 나네요. 진짜 창들은 물을, 물이, 물을 빼면은 진짜 안 이쁜 색깔로 하엽을 따로 떼주질 못해가지고 항상 하엽이 많아요 우리 집은. 요거 새로 나온 자구도 이렇게 비집고 나오네요. 여기서. 음, 엠보가 이렇게. 근데도 또 새롭게 또 안에 물이 들었어요. 또 들어서 나와요. 요것도 그렇고 빠진 상황에서 엠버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어, 실루엣. 실루엣. 어머나 세상에. 요것, 요것도 많이 커졌지만은 약간 핑크색이 감돌아요. 그래도. 와, 많이 컸네 정말. 애들이 그냥 살도 찌고 크기도 많이 크고 실컷 빗물 먹었네요. 아마빌레도 그렇게 작아지더니 조금 커졌어요. 아주 돌덩어리 됩니다. 돌덩어리. 음, 아주 금방금방 작아질 듯이 그러더니 비 맞고 나서 조금 커진 것 같아요. 요 러우도 이제 요 탄 게 많이 밑으로 내려갔죠. 여기가 많이 자라나와서 분지를, 분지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요것도, 요것도 분지를 안 해더니 분지하고 있고, 탄 모습이, 탄 잎장들이 많이, 어, 밑으로 내려갔어요. 아이고, 화엽도 안 떼지네. 젖었대서 그런가. 자구들도 여전히 잘 있어요. 러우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으로 열심히 크고 있네요. 어, 원종 엘리자베스도 다 빠졌어요. 거의 얼룩얼룩하게 피멍으로 남아있고요. 요거 카탈리나 마리아, 카탈리나 마리아도 이런 모습으로 얼룩덜룩한 게 안 예쁘네요. 오히려 여기 백야는 물이 안 들었던 아이들이 더, 어, 초록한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지저분하게 얼룩덜룩하니까 더 안 이쁘죠. 오히려 이게 괜찮은 것 같고, 요거는, 음, 블랙 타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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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타이거 마리아는 오히려 이렇게 드는 애들이 더 깔끔한 것 같아요. 물이 빠지고 다시 들고 있어요. 레드 타이거 마리아. 뭐 토스카넬리는 손톱이 이쁜 아이니까 손톱이 물이 그렇게 많이 들었던 아이가 아니라서 그대로인 것 같아요. 오히려 물이 조금 들었어요. 더 그런 데가 예뻐졌어요. 더 가운데 생장점의 손톱도 아주 예쁘게 칠하고 있고 더 들었네요. 여기가. 그리고 비 오고 나서 계속 이렇게 차광을 했어요. 어, 비 오고 난 뒤 화분에 물이 많아서 또 물를까봐 조금 차광을 계속 해줬답니다. 요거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도 물을 조금 뺐네요. 건강한 모습이에요. 비를 많이 맞아서 건강한 모습으로 잘 크고 있고요. 요거는 노브라. 노브라는 이런 모습으로 요것도 물을 뺐고요. 하지만 핑크딥스는 사이즈 엄청 커지고 어우 이뻐졌어요. 핑크색으로 가운데가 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어요. 얘는 사이즈 많이 커졌네. 세상에 얼굴이 아주 예뻐졌어요. 상당히 이렇게 예뻐졌어요. 아이고 토스카넬리도 그렇고 요 두 가지는 아주 두 개는 예뻐졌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이렇게. 아이고 프레시 질리 커진 거 보세요. 와, 진짜 많이 커졌다. 음, 얼굴을 그냥 쑥쑥 키웠네요. 아주. 약간 색감이 까만색이 조금 옅어졌죠. 얘 큰 거 보세요. 환연마리아. 음. 어휴, 이파리가 쑥쑥 커져가지고 아주 깔끔해졌네요. 라인만 조금 들어있고 아유 깔끔하게 잘 크고 있고요. 요 아우렌시스 볼까요? 딱딱한가? 딱딱하지 않아요. 그렇게 비를 맞았는데도 이래 말랑해요. 크기는 좀 커지고 이런 모습입니다. 요거는 아 불꽃. 와, 많이 뺐죠, 물. 야, 가에도 뺐어요. 이것도 여기도 뺐어요. 가운데만 새로 나와서 뺐더니 요 가에도 물이 빠졌어요. 요 가운데 새롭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아주 딱딱합니다. 불꽃이 이런 모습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잘 크고 있어요. 요거는 애심. 요게 많이 커졌네요. 진짜 쬐끔해서 보이지도 않았었는데 많이 커졌는데요. 이렇게 많이 커져가지고 땡글땡글땡글한 게 아주 귀여워요. 귀엽게 자라고 있는 애심입니다. 어, 이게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죠. 요거 생각날 때 있고 안 날 때 있고 이름표는 어디로 들어간지 안 보이고요. 어쨌든 요것도 그냥 그대로예요. 손톱에 약간 핑크빛이 나면서 그냥 그대로 얼굴을 조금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고요. 어머 세상에, 오히려 레드 다이아몬드 펄은 물이 더 많이 들었어요. 어머, 왜 뭔 일이래. 어머나 세상에. 여기 안에가 이렇게 커지고 여기 물이 들었어요. 더 빨갛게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었어요. 더. 어, 신기하네요. 음, 아주 색감 깔끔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퍼플 딜라이트. 퍼플, 퍼플 딜라이트도 담배재가 좀 있고요. 방송을 그렇게 해도 털어지지도 않네. 담배재가 있고요. 물이 많이 빼지진 않았어요. 얘는 퍼플 딜라이트 이런 모습으로 얘가 자꾸 밑으로 들어가서 좀 그러네요. 이것도 햇빛 안 보고 밑으로 들어갔다고 이건 파랗죠. 그쵸? 햇빛이 안 봐가지고. 오, 신기하죠? 속으로 쏙 들어가 있어가지고 퍼플 딜라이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비치우리대, 둥근이 비치우리대 동글동글동글 예쁘게 말라있던 애들은 잘라버려서 이제 동그란 모습만 동글동글하게 말아 들어간 애들만 있으니까 이쁘네요. 뽑아볼까 하다가 그냥, 그냥 여기를 잘랐어요. 그냥 얘를 잘라버렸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 들어간 애들만 있어요. 예쁘죠? 동글동글하게 말아 들어가서 딱딱해요. 얘도 이런 모습이고요. 어, 어, 에보니 깔끔해졌죠. 그것도 많이 컸네요. 그것도 깔끔해지고 많이 크고. 흑장미, 와, 예뻐진 거 봐요. 얘 커지기도 했지만은 까만 색깔이 더 진해졌어요. 진짜 짱짱하네요. 얘는 이파리가 유난히 더 짧죠, 얘네보다. 이게 합식한 애들이라 다, 자라는 모습이 달라요. 와, 진짜 신기하다. 얘는 엄청 짧아요. 젤리처럼 아주 딱딱해요. 딱딱해. 흑장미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홍비. 홍비는 뭐 그렇게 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색깔이 이렇게 있어요. 항상 이런 모습으로. 더 빼지는 않고 항상 이런 모습으로 있답니다. 이건 레드폴로. 레드폴롬도 하엽이 많이 생기고 커진 것도 조금 커졌을까요? 하엽이 많이 생겨서 커진 것 같지는 않아요. 하엽이 많이 생겼네요. 비를 맞으면서도 하엽이 생겼어. 아이고, 이쁘네요. 그래도. 이거는 블랙 머스탱. 옆으로 좀씩 좀씩 기울어 가면서 음, 한쪽이 하엽이 많이 생기면서 기울어지고 있어요. 어, 손톱이 아주 예쁘네요. 그래도.
블랙 머스탱의 모습입니다. 마왕 입, 잎장이 엄청 짧아졌죠. 아주 통통하고 그냥 이파리가 저렇게 짧아질 수가 있나요? 밑에 있는 이파리들은 이제 하엽으로 거의 다 나갈 것 같아요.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래 넓은 잎장이. 그래가지고 완전 짧은 잎장으로 바뀌었어요. 마왕의 모습이고요. 요건 누브라. 요것도 비 맞고 아우 엄청 딱딱하네 얘도. 이렇게 걸이대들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색감이 뭐 거의 다 아, 빠졌다고 보면 돼요. 이런 모습으로 잘 열심히 크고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